안녕하세요, 파또입니다. 오늘도 소소한 문구 하울을 가져왔습니다. 오늘 제가 구매한 거는 요렇게 다섯 가지인데요. 이게 뭐냐면 이거는 파랑 색깔 스탬프, 빨강색도 있으니까 파랑색도 필요할 것 같아서 파랑색도 하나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전문가용 칼이래요. 되게 날카롭고 그렇다고 해서 어차피 칼도 하나 좀 좋은 거 갖고 싶어가지고 좀 큰맘 먹고 하나 구매했습니다. 되게 천 원짜리랑 똑같이 생겼는데 조금 비싸요. 근데 이게 칼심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칼심도 이렇게 리필용을 구매했어요. 그러면 어, 이천팔백 원이나 합니다. 이거는 아마 한 팔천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칼심이 포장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철 자를 샀는데요. 이걸 산 이유가 그 제본을 하려면 종이를 자르게 되잖아요. 근데 종이를 자를 때 항상 종이가 항상 이런 식으로 잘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꼬부라지게. 근데 철자로 하면은 그런 현상이 조금 적은 것 같아 보여가지고 한번 이걸 구매해봤습니다. 근데 이거를 사용해봤는데 여전히 좀 휘긴 휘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휘는 정도가 감소됐어요. 그리고 가장 마지막은 이거 큐엔에이 a day 다이어리입니다. 제가 그 오 년 다이어리 같은 경우에는 오 년 동안 제가 쓸 게 뻔해가지고 막 오늘도 일을 열심히 했다, 오늘 뭘 먹었다 이런 <laughs> 것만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별로 호기심이 안 생겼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막 질문이 오늘 나에게 애정을 보여준 사람은? <laughs> 막 이런 거, 이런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하는 거여서 좀 오 년 동안 이 대답이 변화되는 걸 보는 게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번 이천이십오 년에 이걸 채워보고 그 다음에 이십육 년 쓸 때는 이걸 가리고 먼저 쓴 다음에 이렇게 비교해보고 이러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한번 구매해봤어요. 근데 이거 종이가 뭐 당연히 만년필 안 들겠죠? 근데 제가 세일러가, 세일러는 거의 웬만한 종이에 다 쓸 수 있거든요. 한번 그래도 만년필 테스트를 <laughs> 해볼까요? 만년필 어디다가 하지? 이게 다 꽉 채워져 있는데 이 종이에 여기다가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같은 류의 종이니까. 음, 제가 가진 만년필은 일단 총출동을 했고 당연히 이거 세일러는 당연히 될 거거든요. 이게 너무 세필이라서 어, 뭐라고 쓰지? 아무 문제 없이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얇은 펜이니까 음, 이거 캡리스도 쓸 수 있습니다. 에라보부터는 살짝 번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쓸 수 있어요. 여기 뒷비침도 생겼어요. 에라보부터는. 라미는? 앞면에서는 거의 문제가 없는데 뒤에 조금씩 이제 잉크가 스며들긴 하네요. 어, 이거는 앞면에서부터 몰스킨처럼 된다. 에스엠은 너무 번지고요. 이것도 그럼 당연히 번질 것 같은데. 음, 이것도 막 번지고요. 얇은 펜으로 하면은 만년필 승-, 충분히 쓸 수 있, 있, 있네요. 아, 그 다음 마지막 까렌. 저는 그냥 만년필로 막 쓰려고요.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<laughs> 이천이십오 년에 써야 할 다이어리가 세 권이 됐어요. 그 다꾸용 그냥 유튜브 찍으려고 막 쓰는 노트들 빼고요. 그래가지고 제 이천이십오 년 다이어리는, 아, 이거는 그냥 휴대용 bullet journal to-do list라서 이거는 제외하면 스털링 잉크랑 큐엔에이 오 년치랑 미도리 이렇게 세 권입니다. 아, 맞아. 이거, 이거 잉크 산 것도 한번 발색을 보여드릴까요? 보여드릴게요. 제가 좋아하는 요거 가져왔습니다.
짠, 이렇게 진하게 잘 찍혀요. 그럼 오늘의 소소한 문구하울 끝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!